생방 좀 시간 정해놓고 해라. 사대가 안 맞네. 생방은 약간 요 시간대 많이 하죠. 저녁 시간대 8시에서 10시 사이에 많이 하지. 은행권 가상자산업 진출 허용 요구에 인수인의 긍정기류. 새로운 정부가 가상자산에 대해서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해주니까 요거는 좋네. 제가 또 코인 유튜버고 인생 전체가 이 코인 매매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좀 호재구만, 인생에 있어서. 특정 가상자산 거래소의 시장 점유율이 90%에 이르는 등 독과점 구조가 형성된 점을 지적. 공신력 있는 은행이 가상자산업에 진출하는 것이 산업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게 은행권의 주장이다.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업비트인데 이럴 바에는 그냥 업비트라고 쓰면 되지. 뭘 이렇게 해놨어. 업비트 저격 아니야? 업계에서 가상자산 사업을 위한 명확한 법적 근거를 마련해달라는 목소리가 이어져 온 가운데 차기 정부에서 가상자산 관련 기본법 마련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을 공약으로 제시한 데다 인수위 기획위원회 상임기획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윤창현 국힘 의원이 가상자산 기본법 제정에 적극적이기 때문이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좋은데 김치코인들 전부 상장됐으면 좋겠다. 쌉스캔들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 솔직히. 이래가지고 비트코인이 무시당하는 거야. 건강한 코인 메이저들만 싹 남아가지고 해야지. 뭔 말하면은 그냥 세력들 쳐붙어가지고 놀고 있고, 뭔 말하면 상폐되고 날라가버려. 좀 있으면 한국의 비트코인, 한국의 이더리움 이러면서 나오겠네. 키키. 크게 한번 난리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이 김치코인들 한두 개 잘못 밀다가 고점에서 그냥 팔고 튀어가지고 진도지 코인 마냥 그냥 뭐 5분 만에 99% 떡락하고 이런 사태가 한번쯤 나오지 않을까 불안불안한 부분이 있네요. 업비트는 배가 불러서 그런지 이벤트를 하나도 안 하네. 무슨 자신감이지. 업비트 진짜 이건 좀 물갈이를 해야 돼요. 너무 독과점이니까 지금 90% 이상이 업비트만 쓰고 있죠. 원래 업비트 쓰는 사람이 빗썸 쓰지, 업비트를 안 쓰면서 빗썸이나 코인원만 쓰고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드물죠. 거의 없다시피. 말만 그냥 90%지 이거는 90%가 아니라 95% 이상의 독과점 형태죠. 무슨 일이든 간에 이렇게 독점으로 돼 있는 거는 언젠가는 사고가 한번 터지기 때문에 갑질이 일어나고, 비트겟 이런 새로운 이벤트가 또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시고, 비트겟이 돈을 참 잘 뿌립니다. 나름 메이저 거래소고 순위도 높고 회원수도 많은데 재밌는 것들을 많이 하죠. 카피트레이더 이런 것들 거래소 최초로 진행을 했고, $500 증정금 획득하세요. 땅 파면 $500가 나옵니까? 55만원이면 굉장히 큰 돈이지. 199 BGB airdrop 이런 것도 airdrop 하고 있고, 다들 한 번씩 참여하시고, 100만원 이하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면 돼요. 업비트도 조만간 승인이 될 것 같은데 트래블 관련해서 100만원 이하까지는 뭐 입출금 다 되니까 비트겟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진짜 요즘 코인판 특별한 게 없어서 살 것 같은 불장 하락 오면 잠도 못 자. 진짜 그거는 불행 중에 다행이랄까. 뭔 말하면 막 10% 20% 쳐올라 있고 자고 일어나면은 15% 그냥 떡락 맞아 있고 그런 일들이 자주 있을 때는 <laughs> 진짜 잠도 못 자지.
지금 뭐 조용하니까. 플랜비 BTC 아직 상승궤도 안 벗어났다. 아니 이 새끼는 아직도 이러고 있어? 몇 번 틀렸다가 들어가지 않았나? 다시 겨나왔네요. 비트코인 가격 예측 모델 S2F 모델을 고안한 유명 애널리스트 플랜 B가 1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BTC 가격이 3월 45,000달러로 마감했죠. 아직 상승 궤도를 벗어나지 않았다. BTC는 현재 약 55% 할인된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고 덧붙였다. 전재산 롱쳐 박으세요. 이 새끼는 아주 그냥 그렇게 입을 털어. 4달 넘게 떡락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또 시작이네 저거 진짜. 플랜비 저 새끼 거대 자본 세력 알바가 분명함. 플랜비 상승한다고 한 거 완전 틀렸잖아요. 그러니까 플랜비는 무조건 상승한다. 조정이나 그냥 큰 떡락은 없을 것이다. 옌병하더만 <laughs> 이지랄 나오고서 그냥 조용했잖아. 플랜비 개새끼 이거 <laughs> 잠깐 그냥 이거 반등했다고 다시 겨나와가지고 트위터질하고 앉았네. 어? 잠깐만요. 플랜비 이 새끼 조용하다가 왜 4월 1일에 갑자기 이렇게 트위터질을 했을까요? 만우절 아닙니까? 이러면서 빠져나갈 군형을 만들라고 한 거 아닌가? 역시 인도 BTC 규제법 마련에 소극적 관망지속. 인도도 조금 긍정적으로 갔었는데 다시 소극적으로 갔나요? 좀 안타깝구만. 새로운 회계 연도가 시작되며 인도에서는 암호화폐 거래 30% 자본이득세를 과세한다. 30%면은 우리나라가 22%니까 조금 세긴 하네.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인도 정부는 아직 암호화폐 규제법 마련에 소극적이며 암호화폐 규제법의 의회 상정을 재차 연기한 것으로 보인다. 암호화폐 법안을 단기간 내 도입할 계획이 없어 보인다고 하네요. BTC 채굴자 매도 물량 증가, 강세장 시작 신호. 그는 비트코인 채굴자 포지션 지수가 상승 이를 돌파했다는 것은 대부분의 채굴자들이 채굴로 얻은 BTC를 매도하고 있음을 보인다. 채굴자들의 약세장에서 보유 BTC를 팔지 않는다. 강세장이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어제 나왔는데 3일 연속 떡락. 역시 뉴방꿀은 과학인가?